안녕하세요.
이 나라의 국본 세자인가?
쥬라기의 쭈.
갑자기? 쥬라기에 락이.
오늘은 엽기 떡볶이 먹방을 할 거예요.
갑자기? 먹고 있어요.
먹는 중에 생각났어요.
해원 조씨놈들이 역적이요. 왜 잡지 못할까? 백성들의 보혈을 빨아먹는 이 버러지 같은 해원 조씨가 인분을 탐하는 돼지 무리와 무엇이 다를까? 차라리 지금의 왕은 죽는 게 더 나을 것이오. 이 나라를 그 돼지들의 우두머리인 조학주 대감에게 갖다 바친 나약한 왕일 뿐이니까. 왕이 죽는 게 더 나을 것이다.
병무를 인정하는 것이냐?
짱 맵고 무섭고. 아까 누가 안 맵다 했나요? 쥬라기의 주가.
그렇다면 새로운 바람, 너희들이 받드는 새로운 왕은 누구이냐?
<laughs> 다시 오픈. 잘생겼다. 조진이네. 나 약간 좀 저렇게 쌍꺼풀 없고 좀 날카로워 보이는 스타일 좋은 것 같아.
세자, 거동도 힘든 이 어미의 처소 앞에서 며칠째 이러고 계시면 어찌합니까?
아바마께서 병중에 계신 지 열흘째인데 아들로서 아무것도 해드리지 못하니 이보다 더 큰 불효가 어디 있겠습니까?
잘생긴 건 알고 있지? 응. 잘생기고 못생기고 차이. 응. 나 잘생겼다 했잖아.
부디 강녕전 출입을 허락하시오.
걸려 쓰러진다면 그 누가 이 나라의 조정을 지킨단 말입니까? 왕실의 큰 어른으로서 절대 허락할 수 없으니 어서 돌아가세요.
한 가지만 대답해 주십시오.
여기 양배추가 이렇게 커요.
아바마께서 정말 무사하신 것입니까?
김치 아니에요? <laughs> 그냥 한 장 그냥 넣은 것 같은데.
세자는 아바마에 대한 이 어미에 대한 효는 못 배우셨나 봅니다.
근데 원래 국물이 좀 많지 않나? 중국 당면도 있어요.
아래 것들 앞에서 어미를 이리 불충하게 대하시다니요.
여기. 보여?
이 어미가 그리도 미우신 겁니까?
이거 끊겼어요.
아니면 태어나지도 않은
쿨피스.
이 아우가 미우신 겁니까?
마마, 그 어찌.
그런 게 아니시라면 어서 돌아가세요.
근데
멋지라느냐 세자를 매시지 않고.
짠! 저도 쿨피스예요. <laughs> 일하는 직장이니까요. 꼭 말해야 돼요? 응.
내 직접 아바마를 배워야겠다. 강령전으로 갈 것이다. 좋아, 있으셨습니까? 강령전에 세자저하의 출입을 금하라는 중전마마의 지어한 영이 계셨습니다. 비켜라.
근데 내가 어제 꿈꾼 거 사람이 갑자기 가만히 있다가 물리는 거 아니야?
비키라였다. 통속하여 주시옵소서. 너희들 신고해보기 너희가 섬기는 왕은 아바마인가 해원조씨인가?
물리면 되는데 그게 언제 물리고 나서 언제 일어날지 모르는 거야.
세자리고 중궁전이고 동궁전이고 이 고라니 해원조씨를 따르지 않는 사람은 없단 말이야.
근데 너무 매워서 집중이 잘 안 돼.
좌에게를 걸어라.
한 번 더. <laughs> 많이 맵네요.
잘릴 것이. 오늘 밤 다가서면 귀한 육전이라 들었다.
내가 해줬어요.
그 정실은
마지막 교대 시간을 걸어보자.
<laughs> 나중에 가야지. 공방도 가야겠다. 염소 보고. 염소 안 귀하나? 안 키우시나? 깜짝 놀랐어요. 염소를 키우고 싶냐고 물어보는 사람 있어요? <laughs> 귀여우면 키울 수도 있지. 세상에 이런 얘기 나오잖아. 근데 나 보긴 봤는데 도시에서 키우는 사람 못 봤어. 키운다. 옛날 편에. 왜죠? 슬픈 일 있으셨어요? 울었어요. 갑자기
동공조 국민들에게 나름이시니라.
저희 슬로우를 찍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키워도 이해해주세요. 예뻐 보이고 싶어가지고. 여자니까요. 저는 슬로우 안 하면 못 보시거든요. 아니, 우리가 못 보기 싫어서 우리 눈머리 그래도 못생긴 거 이해해주세요. 여자니까 속상해서 예뻐 보이고 싶어요. 돈 많이 벌면 얼굴 고칠게요. 그때 이렇게 안 할게요.
아이가 발견을 그 아이가 죽기를 간절히 바라는 괴물 같은 아들을 보았습니다. 그뿐입니까? 그 아들을 앞세워 전하를 시해하고 이 나라를 손아귀에 넣으려는 사악한 생각만 가득한 기생들을 보았습니다.
요구르트 먹을 거예요.
의금부정 정들 앞에 그 괴물들이 흘린 피로 가득하지.
요구르트 엄청 좋아해요.
그 피가 눈물이 돼 아마도 영무의 정부는 왕족의 피를 감당할 수 있겠지요.
요구르트 나중에 요구르트 먹방 해볼게요. 나눠 먹.
아무리 기다리셔도 전하께서는 오지 않으실 겁니다.
드라마를 보고 있는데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어요. 너무 매워서 다 집중이 안 돼요. 저희 일단 다 먹었어요. 다 먹었어요. 너무 매워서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창백해졌어. 안녕. 안녕. 지금까지 쥬라기의 쥬라기였습니다. 쾅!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